계속해서 CES 이공이육 소식 이어갑니다. 노태문 삼성전자 사장은 CES 이공이육에서 전장과 공조, 로봇과 메디컬 등 사 대 분야의 투자를 확대하고 엠앤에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올해 에이아이가 탑재된 기기 수를 지난해보다 두 배 늘린 팔억 대로 늘리겠다고도 자신했습니다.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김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노태문 삼성전자 사장이 CES 이공이육 개막을 앞두고 대규모 엠앤에이를 예고했습니다. 노 사장은 현지 시간으로 오 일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 네 가지 분야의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삼성전자는 공조, 전장, 메디컬 테크놀로지, 로봇 등 미래 라이프스타일의 핵심이 될 네 가지 신성장 동력 분야에 투자를 확대하고 엠앤에이를 강화하여 신사업 영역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겠습니다.
실제로 삼성전자는 지난해 플렉트와 젤스, 마시모 등을 인수하며 사업 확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오늘 노 사장은 로봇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여러 기업의 투자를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. 갤럭시 신화를 썼던 노 사장은 에이아이 혁신에도 방점을 찍었습니다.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출시하는 삼성 모바일과 티비 등 모든 가전에 에이아이를 전면 적용합니다.
삼성전자는 올해부터 출시하는 모든 갤럭시 스마트폰, 포케이 이상의 프리미엄TV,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한 가전에 에이아이를 전면적으로 적용할 것입니다. 올해 에이아이가 적용된 저희 신제품은 총 사억 대를 목표하고 있습니다.
삼성전자가 지난해까지 판매한 갤럭시 에이아이 기기는 사억 대였습니다. 노 사장은 올해 에이아이가 탑재된 기기 수를 총 팔억 대로 두 배 늘리겠다고 자신했습니다. 삼성전자가 매년 오억 대의 기기를 출시하는 것을 고려하면 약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입니다. 노 사장은 모바일뿐만 아니라 티비와 가전 등 코어 비즈니스 경쟁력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올해 씨이에스에서 통합 에이아이 경험을 전면에 내세운 삼성전자는 미래 투자로 기술 주도권을 확보한다는 구상입니다. 지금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한국경제티비 김대현입니다.